안녕하세요. 오늘은 사회주의권의 붕괴와 경제 개방에 관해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말부터 자본주의 진영과 공산주의 진영 내에서 미국과 소련의 영향력이 점차 약화되기 시작하였습니다. 동유럽 국가에서는 소련 주도의 공산주의 체제에 저항하는 자유화 운동이 일어났습니다. 예를 들어 체코슬로바키아에서는 지식인을 중심으로 소련의 독재식 공산주의에 반발하는 움직임이 나타났고 천구백육십팔 년 개혁 성향의 인물이 집권하는 프라하의 봄이 있었습니다. 또한 중국과 소련이 같은 공산주의 이념을 가지고 있었지만 어떤 방식으로 실현할지에 대해 서로 다르게 생각하며 갈등이 발생하였습니다. 한편 프랑스는 미국 중심의 나토 운영에 불만을 제기하고 독자적인 국방 및 외교 정책을 펼치기 위해 나토에서 탈퇴하였습니다. 또한 천구백육십구 년 미국의 닉슨 대통령은 아시아의 군사적 분쟁에 더 이상 개입하지 않겠다고 선언하는 닉슨 독트린을 발표하며 긴장 완화 분위기를 조성하였습니다. 이어서 미국은 베트남에서 철수하고 중국과 국교를 수립하였습니다. 이때 국교 수립은 두 나라가 공식적으로 외교 관계를 맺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천구백칠십구 년 미국과 소련은 핵무기의 확산을 막고 군비 경쟁을 완화하기 위해 전략 무기 제한 회담을 시작하였습니다. 이렇게 냉전은 화해와 평화를 추구하는 국제 정세 속에서 완화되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 소련에서는 공산주의 계획 경제 체제의 비효율성과 공산당 관료 체제의 부정부패가 심하였습니다. 이로 인해 국민의 근로 의욕이 저하되고 생필품마저 부족해지는 등 경제가 침체되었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에 집권한 소련의 고르바초프는 개혁 정책과 개방 정책을 추진하여 공산주의 체제의 전면적인 개혁을 시도하였습니다. 이때 개혁 정책은 페레스트로이카라 부르며 낙후된 소련 경제를 살리기 위해 중앙정부의 통제를 약화하고 자본주의 시장 경제 요소를 도입하려는 정책입니다. 개방 정책은 글라스노스트라 부르며 국민들의 정치적 불만을 해소하기 위해 언론의 자유와 비판을 허용하여 표현의 자유를 확대하고 반체제 인사들에 대한 박해를 중지하는 정책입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고르바초프는 미국의 부시 대통령과 몰타 회담을 열어 냉전이 끝났음을 공식적으로 선언하였습니다. 이러한 개혁개방 정책에 반대하여 공산당이 쿠데타를 일으켰으나 고르바초프의 뒤를 이은 옐친이 막았습니다. 이후 권력을 장악한 옐친은 소련을 해체하고 러시아를 중심으로 독립국가연합을 결성하였으며 공산주의 경제체제를 포기하고 자본주의적 시장 경제체제를 받아들였습니다. 한편 소련이 동유럽 국가들에 대한 불간섭을 선언하자 동유럽 국가들에서 민주화 운동이 일어나 사회주의 정권이 붕괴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 폴란드에서 자유노조를 이끌던 바웬사가 대통령에 선출되었고 헝가리에서도 대통령제를 규정한 헌법이 마련되었습니다. 그 밖에 체코슬로바키아, 불가리아 등에서도 민주적인 정부가 세워졌으며 이들 국가들은 시장경제 제도를 받아들였습니다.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천구백팔십구 년 냉전 체제의 상징인 독일의 베를린 장벽이 무너졌고 이듬해 서독이 동독을 흡수하는 방식으로 독일이 통일되었습니다. 아시아에서도 사회주의 정권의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중화인민공화국 수립 이후 마오쩌둥은 토지개혁을 실시하고 은행과 기업을 국유화하였습니다. 또한 중국은 천구백오십 년대 말 짧은 기간 안에 크게 성장하자는 대약진 운동을 실행하였습니다. 대약진 운동은 인민공사를 설립하여 만 명 이상의 농민을 하나의 공동체로 묶는 농촌의 집단화를 통해 성장하려는 것입니다. 그러나 무리한 계획과 자연재해까지 계속되면서 실패합니다. 정치적 위기에 빠진 마오쩌둥은 사회주의 사상으로 무장한 홍위병을 앞세워 문화대혁명을 추진하였습니다. 문화대혁명은 마오쩌둥의 사상을 강조하고 중국의 전통 문화와 자본주의를 부정하는 운동으로 중국의 전통 문화가 파괴되고 많은 예술인과 지식인이 억압받았습니다. 마오쩌둥 사망 이후 집권한 덩샤오핑은 개혁개방 정책을 추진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중국은 자본주의 시장 경제 요소를 도입하기 시작하며 빠른 경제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광저우, 푸저우, 상하이 등 연안 지역의 경제특구가 차례로 지정되어 외국 자본과 기술을 적극적으로 끌어들였으며 기업의 자율적인 경영을 보장하였습니다. 이와 함께 수출 주도형 경제발전 전략을 추진하며 세계의 공장으로 성장하였습니다. 그러나 급격한 경제 성장 과정에서 도시와 농촌의 격차, 도시 문제와 환경 오염 등이 새로운 사회 문제로 떠올랐습니다. 또한 중국에서는 정치적 민주화를 요구하는 목소리도 높아졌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백만여 명의 군중이 톈안먼 광장에서 민주화를 요구하며 시위를 벌였지만 중국 정부가 이를 무력 진압하여 수천 명의 인명피해가 발생하였는데 이를 톈안먼 사건이라고 합니다. 이후 중국은 경제성장을 바탕으로 국제사회의 영향력을 확대해 나갔으며 천구백구십칠 년 영국으로부터 홍콩을 반환받고 천구백구십구 년 포르투갈로부터 마카오를 반환받았습니다. 베트남은 통일 이후 소련을 모델로 사회주의 공업화 계획을 추진하였습니다. 그러나 경제적 어려움이 지속되자 천구백팔십육 년부터 도이머이 정책으로 시장 경제 체제를 부분적으로 도입하기 시작하였습니다. 도이머이는 쇄신을 뜻하는 말로 도이머이 정책은 중국 등샤오핑의 개혁 개방 정책의 영향을 받았습니다. 이상 오늘의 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